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은, 품는 적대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며 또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매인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의 몸은 죄 때문에 죽은 것이지만 영은 의 때문에 생명을 얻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자기의 영으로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와, 강추위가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이 새벽에 나올 때 참 아, 좀 따뜻하다, 포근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침에 나오는 발걸음을 주님께서 이렇게 붙잡아 주시고 또 축복하여 주신 것이리라 믿습니다. 예, 오늘 우리 말씀 로마서 말씀 보았습니다. 로마서는요, 다 해서 십육 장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팔 장은 한 가운데 부분에 해당합니다. 일 장에서 팔 장까지는요, 우리 교리적인 부분이고 구 장에서부터는 실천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팔 장은 이제 이 실천적인, 어, 삶을 살게 하기 위한 교리의 마지막 부분, 최종장이라고 사실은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팔 장은 성령에 관한, 성령론에 관한 말씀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어, 성령의 사역을 강조하기로 아주 유명한 이 팔 장은요, 어, 성령에 대한 모든 우리 말씀을 담고 있다. 성령에 관한 바울의 교, 교훈이 집대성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말씀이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은혜 안에 살아가다 보면 이 팔 장의 말씀이 어느 날, 와, 이 말씀이 그렇구나 하고 또, 어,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지는 것이 팔 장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특별히 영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자주 등장을 하거든요. 아, 스물한 번 정도 등장을 해요. 근데 그 중에 한 두 번 정도 빼고 나머지는 성령을 의미합니다. 어, 무엇보다 이 죄에 대한 승리, 이 생명을 부어주시는 이 성령의 사역의 필요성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강조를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성령을 통해서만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건져내어서, 어, 생명의 법으로, 어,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말씀들 더, 어, 특별히 성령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요. 우리가 접속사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는요. 언제 쓰는 접속사죠? 우리가 결론을 내릴 때, 어, 그러므로, 그래서 이렇게 쓰죠. 그래서 지금 앞에서 한 이야기들의 결론을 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칠 장이 죄와 사망의 법, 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의 이 옛 상태, 그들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이 팔 장에서는요, 생명의 이 성령의 법을 쫓아 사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삶을요, 성도와, 어, 이 그리스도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어, 연결하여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원래는 어떤 자였나요? 원래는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인이었고 죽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 사람, 이 아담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말씀에 불순종한 이 아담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어, 대신 죽어주셨고 우리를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결과를 얻게 되었나요? 오늘 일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선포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의 말씀처럼요, 우리는 이제는, 어, 옛날에 그 율법 안에 있는 법 안에 살지 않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 죄악의, 죄와 사망의 법에 놓인 우리를 이제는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이 마음에 딱 와 닿으시나요? 아, 진짜 자유의 삶을 누리게 되었다. 해방된 삶을, 그 해방의 기쁨을 누리고 있다. 이 마음이 우리 안에 와 닿는지 여러분 혹시 와 닿으신가요?
음, 죄에서 자유하게 되었다는 말은 무슨 말씀일까요? 결국은 우리가 용서함을 받았다. 정죄함이 없는 그러한 삶으로 초청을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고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를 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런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법을 따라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그러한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당연하게 들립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렇게 거듭났어요. 거듭났지만은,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가요? 이 생명의 삶을 온전히 살고 있나요? 어, 저는 가끔씩, 뭐 자주 그렇습니다. 자주, 아, 내가 진짜 그렇게 정말로 주님의 자녀로 생명의 삶으로 살고 있나? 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지 않음을 시시때때로 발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육신의 몸이기 때문에 옛 존재들의 그 찌꺼기가 잔재들에 남아 있어서 내 의지는 정말로 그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고 싶지만, 긴밀한 교제를 하면서 살아가고 싶지만 그 의지와 상관없이 죄를 범하는 경우가 너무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고뇌를 하고 또 짓눌려 있기도 하고 고통스러워하기도 합니다. 아마 어, 여러분들도 그러한 상황들에 놓이실 텐데요. 어, 그 상황에 놓일 때마다, 그 고통 가운데 씨름을 할 때마다, 또 지금 씨름하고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 여러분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주님은요, 이미 아셨어요. 우리가 절대 율법을 모두 지키며 살아갈 수 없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음을 주님은 아시고, 이렇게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죄사함의 은혜, 결코 정죄함을 받지 않는 이 은혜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는 흠이 많고 부족하고 또 너무너무나 연약하여 매번 매번 쓰러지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며 주시는 은혜 아래서 자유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셨습니다. 때문에 나를 정죄하기보다 내가 그 정죄하는 마음 때문에 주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생각의 공격이 들어올 때마다 오늘 말씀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더 열심을 내어 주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삶을 매일매일 걸어가며 은혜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냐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그러한 자에게 이 은혜가, 이 정죄함을 받지 않는 은혜가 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성령을 따라 사는 자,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있는 자, 그 자가 바로 이러한 은혜를 누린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그러한 자의 삶은 어떤 모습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말씀 육 절 이후에 말씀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 따르면요, 이 성령을 따르는 사람은 생명과 평화의 생각을 가지고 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명과 평화의 삶. 주님은요, 무엇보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기를 원하심을 말씀을 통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조적으로요, 우리 육신에 속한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 하나님께 적대감을 품는 생각이요. 또 하나님의 법을 따라 복종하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생각이요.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생각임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러한 생각임을 말씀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요, 더 이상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기에, 어, 하나님의 영이 있기에, 하나님의 영을 소유하였기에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우리 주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고, 또 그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고 또 감사할 수 있기 바랍니다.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신지, 정말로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는 그 삶을 살고 있는지, 내 안에 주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이 있는지 늘 살펴야겠습니다. 내가 정말로 온전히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는 그 인생을 살고 있는지 살피며 걸어갈 때 주님께서 다시 돌이키시고 그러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예, 또 십 절을 보면요. 어, 하나님의 영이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면 몸은 죄 때문에 죽은 것이지만 영은 의 때문에 생명을 얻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어, 하나님의 영을 거슬러서 범죄한, 어, 삶을 사는, 범죄한 이는요, 어, 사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망이란 것은요, 하나는 당연히 육적인 죽음입니다. 또 하나는 영적인 죽음이겠죠. 근데 우리에게 오는 것은 먼저는 영적인 죽음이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 관계가 단절이 되는 그러한 영적인 죽음, 그러한 고통을 겪게 된 다음에 당연하게 우리 육신의 죽음도 오게 됩니다. 그런데요, 어, 우리가 오늘 말씀 보면, 근데 우리 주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면 죄 때문에는 죽은 것이지만 영은 의로 인해 생명을 얻는다고 이야기해요. 어, 생각해보면 지금 몸은 죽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몸은 살아있잖아요. 몸은 살아있는데 반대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무슨 말씀이냐면요. 영은 의로 말미암아 분명히 생명을 얻고 거듭이 났습니다. 그건 확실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몸은 어떤가요? 방금 전에 말씀대로 옛사람의 잔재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죄의 영향력이 영향력 아래에 있어서 결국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래서 구원이 절반밖에 이루어지지 않는 미완성된 구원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요, 오늘 이 바울 선생이 마지막으로 뭐라고 하냐면요. 우리 십일 절 함께 고백해 볼까요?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자기의 영으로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의 몸도 결국 살리실 것이라고, 부활하게 하실 것이라고, 완전한 구원을, 반쪽짜리가 아니라 완전한 구원이심을 말씀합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의롭다 하심을 분명히 입었습니다. 어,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그냥 선물로, 어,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얻-, 얻었습니다. 죄로밖에 죽을, 어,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몸이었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입었는데요. 이제는, 어, 이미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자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있, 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소유했음을, 끝까지 우리의 몸도 육도 주님께서 살리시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시겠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 약속해 주시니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기쁨이고 또 소망이고 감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이제는 정말로 우리의 인생이 육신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어떻게 살아가게 하시는지 그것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의 소유자, 또 그러한 삶의 길을 걸어야겠습니다. 그렇게 소원하며 하나님, 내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거듭났는데, 하나님의 자녀이온데, 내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기를 간구하온데, 하나님 내가 주님만을 사랑하며 살고 싶은데, 그렇게 소원하면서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성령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정말로 그 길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도 주실 것입니다.
예, 어, 혹여라도 내 마음에 정죄하는 마음이 들 때, 또 내가 낙담이 들 때, 내가 지칠 때마다 주님께서 어둠이 떠나게 하시고 다시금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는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오늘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정죄함이 없는 인생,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 정말로 승리하는 인생, 생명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신다 하셨으니 오늘 그 말씀 믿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서는 살리시고 구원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 의롭다 여김을 받는 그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매일 넘어집니다. 매일 지칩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지 못하고 하나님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지 못하고 구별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그 믿음 없음을 우리가 매 순간순간 확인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여전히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살피게 하시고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금 결단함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나타내시며 인도하실 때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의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서 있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주님, 주님께서 인도하시며 이루어 가시는 그 은혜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어떠한 일을 이루실지 또 어떠한 자를 구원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주님, 우리를 사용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일하심을 믿습니다. 내가 늘 그 자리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 증거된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나라가 어지럽습니다. 나라가 분열되어 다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서 있는 곳은 평화가 있게 하시고 생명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들이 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들이 변하여 우리의 삶이 또한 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우리와 접촉하는 이들, 우리가 함께하는 이들의 그 생각들이 변하기를 원하고 평화의 장소가 되어지기를 소원하오니 이 정릉이 그러한 하나님의 제단이 되게 하시고 정릉의 교우들이 이 땅 가운데에서 그러한 역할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붙들고 계심을 지금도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나라로 다시금 세우시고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그 사랑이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늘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세워주셔서 그를 통하여 말씀 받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 누리게 하시고 돌아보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 살아계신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가 지치지 않게 하시고 지칠 때마다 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공급받아 하나님 기수로 서기에 부족함이 없을 수 있도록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세워주신 귀한 사역자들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직분자들, 하나님의 자녀들, 주님 우리가 합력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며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같은 은혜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아래서 하나됨의 연합됨의 기쁨, 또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그 기쁨을 함께 누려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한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수술하고 회복을 앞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안수하시고 만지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성경의 말씀이 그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기적이 아니라 일상이 되어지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만져주시고 특별히 그들의 심령이 주님 만나는 시간이요 더 강건케 되어지는 은혜의 시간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신 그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모든 것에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